정말 이렇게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씨 더운데 또 이렇게 오늘 처음 이사를 해서 이삿날 제가 오게 됐는데 뭐 이렇게 뭐 비누나 이런 것도 못 사오고 <laughs> 휴지도, 휴지도 그냥 맨손에 왔습니다. 뭐 아, 정말 이 자리에서 아주 다음에 내년 서대문 모든 우리 구청장님, 구의원, 또 서울시의원님, 그리고 서울시장님도 꼭 당선시키는 좋은 성적을 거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내년의 필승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걱정하는 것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지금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재판을 다섯 개나 받고 있다가 재판을 하나도 안 받는 식으로 하는데 이것도 판사들이 알아서 그냥 우리 재판 안 하겠습니다. 당신 대통령 할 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이걸 제가 이제 찾아봤어요. 어느 이게 헌법에 있는지 법률에 있는지 어느 규정에 있는지 아무리 찾아도 제가 전문으로 하는 법학 박사 우리 허영 교수님이라고 유명한 우리 연세대학 교수님, 헌법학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또 각종 법률 서적, 또 법, 각종 소송법, 또 교수들, 판사 출신들, 뭐 법조인들 다 물어보고 다 알아봐도 대한민국 헌법에도 대통령 당선되면 재판 안 한다는 건 없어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법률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과 어떤 소송 규정에도 없는 위법, 부당한 재판 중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법치가 무너졌다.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외환 또는 내란 이런 범죄 행위에는 이걸 빼고는 나머지 소추를 못한다. 소추라는 건 기소잖아요. 기소 못하는 건 있는데 하던 재판, 하던 재판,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북한에 돈을 백억 갖다 준 거. 그 다음에 대장동에서 돈 해먹은 거. 그 다음 법카 마음대로 쓴 거. 그 다음에 선거법 위반, 지금 곧 판결 난 선거법 위반 당선 무효형. 그 다음에 위증교사, 상대방을 보고 자기가 유리하게 법정에서 증언해 달라고 거짓말로 증언해 달라고 뒤에서 속삭이는 것. 이게 위증교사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모두 다 재판 안 하게 한 것. 이것은 우리나라 헌법에도 없고 법률에도 없고 어떤 규정에도 없는데 이런 것을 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는데, 첫째, 이재명 대통령이 하던 그 대북 송금 쌍방울에 백억 갖다 준, 이, 이 돈을 가지고 북한이 김정은이 갖다 준 건, 이거는 사실상 그 돈을 갖다 주는 심부름을 했던 이화영 경기도 부지사, 지사는 이재명 아닙니까? 부지사는 이화영이라고. 저도 잘 아는 그 국회의원 하던 사람이에요. 그 이화영이가 갖다 줬는데, 이화영이는 징역 칠 년 팔 개월 확정되고 감옥에 사는데, 이 사람이 보니까 자기는 이재명 시킨 대로 했는데 이재명이는 재판 안 한다 그러니까 그럼 나도 내놔라. 자기를 심부름을 시켜가지고 북한에 돈 갖다 주고 방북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한 그 주범은 재판 안 하면서 나는 왜 가다 놨느냐, 나도 내놔라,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정진상이라는 사람은 대장동 사건 날 때 성남시장 이재명이 시키는 대로 한 그냥 그 밑에 비서 같은 사람이 정진상이에요. 이 사람도 같이 재판받다가 재판부를 분리해서 이재명은 재판 안 받게 하고 이 사람은 계속 재판한다 이러니까 그 밑에 이제 이 주범은 이재명, 종범이 정진상인데 이 사람이 우리도 그러면 재판 안 해야지. 왜 우리는 재판을 하고 주범은 재판 안 하는데 그 밑에 그 종범이라 그래요. 쫄, 쫄병들은 종범. 종범은 왜 재판하냐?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저 사람은 대통령 되었기 때문에 안 하고 니는 대통령 아니니까 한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 법 위에 있는 거예요. 이건 황제, 왕이나 이런 사람은 재판을 안 받을 수 있지만은 민주사회에서는 대통령도 똑같이, 국회의원도 똑같이, 누구나 똑같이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 만인에게. 만인에게 평등하다. 그리고 만인에게 같이 공동으로 재판해야 되는데 지금 감옥 안에 오, 육만 명이 감옥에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이재명보다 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살인범, 강도, 강간, 연쇄살인 이런 사람 몇 명 빼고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이재명보다 죄가 적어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도 내놔라 그러면 우리는 왜 집어넣어놓고 저 사람은 재판도 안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앞으로 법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많은 어려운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제일 문제가 경제가 어려운데요. 요즘 주식이 올라가잖아요. 주식이 올라가는, 여기도 주식하는 분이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하는 사람이 약 삼십 퍼센트, 천오백만 명이 돼요. 주가가 올라가니까 좋아하잖아요. 와, 주식이 올라갔다. 그러나 이것도 지금 경제가 어려운 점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부터 기업이 전부 미국으로 지금 가요. 왜? 관세 때문에. 그런데 가는데 미국으로 가버리고 나면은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취업이 안 돼요. 이제. 이미 들어가 있는 젊은이는 괜찮지만은 대학을 이제 갓 졸업하는 이런 친구들은 뽑지를 않으니까 취업이 안 돼요. 세 번째는 미국하고 우리하고 아직까지 트럼프와 이재명 대통령 사이에 정상회담을 못했어요. 미국 대사도 우리나라에 안 보내요. 대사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아직까지. 대리대사 조셉 윤이라고 있는데 저도 만나봤습니다. 그 사람은 그냥 임시로 데려다 놓은 사람이지 대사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한미 관계가 어려운데 미군의 전시작전권을 환수해야 된다는 생각을 국방부 장관 안규백이라고 있어요. 이 사람 방위병 출신인데 이 사람이 국방부 장관식인데 이것도 또 문제가 있지만 지금 군을 완전히 해체할 수준이에요. 지금까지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사관학교 나오고 장교하고 장군 하던 사람 다 밀어내고 방위병 하던 사람을 이 사람을 국방부 장관식이니까 사관학교 출신의 군 간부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지금 우리나라의 평화가 유지되는 거는 미군이 있기 때문에 평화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도 미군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터지고 바로 미군이 참전했는데요. 그 전에 천구백사십구 년 일 년 전 전쟁 나기 전에 육이오 전쟁 나기 일 년 전에 미군이 철수하자마자 일 년 만에 바로 전쟁이 났어요. 근데 미군이 여기 와 있고 지금까지 약 칠십이 년간 전쟁이 안 일어나요. 휴전협정 이후에. 그것은 바로 미군이 있기 때문에 세계 최강의 미군이 여기 있기 때문에 전쟁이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그 미군이 만약 빠져나간다 그러면은 우선 북한의 핵무기를 가졌잖아요. 중국도 우리 말 안 들으면은 여러 가지로 깔봐요. 미군이 빠져나가고 나면 북한도 우리 깔보고 미군도 깔보고 뭐 다 우리나라를 무섭게 생각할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안보상의 위기, 이 세 가지 위기가 있다. 첫째가 법치의 위기, 경제의 위기, 그리고 국방안보의 위기, 한미관계 위기. 이 세 가지를 막아내는데 누가 막을 수 있느냐? 국민의힘이죠? 네. 여러분 맞죠? 네. 여기 오신 분은 저보다 더 강경하게, 아, 이게 육이오도 겪은 우리 어르신들도 계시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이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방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K-컬처, 문화를 지키고 수출, 또 이런 모든 교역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굳건한 한미동맹, 미국과 한국이 혈맹, 피를 나눈 형제 같은 친구고 미군이 여기에 이만 팔천오백 명이 주둔하고 있다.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한데 이걸 흔들어 제껴요. 흔들어 제끼면 누가 좋아하냐? 김정은이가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지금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되겠다. 그 여러분 아시죠? 위헌정당. 이거는 내란정당 아니냐. 위헌정당 아니냐. 해산해야 되겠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을 제명시켜야 되겠다. 박찬대가 그것도 안을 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당 독재로 가고 있습니다. 자기들 빼고 국민의힘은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그러면 이게 바로 지금 북한에도 조선노동당 말고 뭐 천도교에서 하고 있는 그런 당, 청우당이라고 해요. 천도교 청우당, 정우당 이런 게 있어요. 그러나 힘이 별로 없어요. 중국에도 중국 공산당만 있는 게 아니고 정치협상회의 같은 게 있어요. 짠짠한 게 있는데 힘이 없어요. 우리도 그렇게 해가지고 민주당하고 진보당, 뭐 조국혁신당, 뭐 이런 노동당 이상한 거 이런 거 몇 개 데리고 우리는 일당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지 몰라도 사실상 일당 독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국민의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저는 출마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럼 국민의힘에서도 누가 이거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 누굽니까? 맞습니까? <laughs> 여러분, 김문수는요, 할 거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뭐 더 욕심이 없어요. 욕심도 없고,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이걸 정말 제가 이제 나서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보통 보면 집에 압수수색한다, 그 다음에 출국 금지한다, 이렇게 하면은 야, 이것도 내 뒤를 파헤치면 내가 잡혀가지 않겠나. 저는 뭐 별로 파헤쳐봐야 나올 것도 없고 뭐 볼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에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살 것도 살 만큼 살았고 더 꼭 뭐 더 많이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것도 없고 죽어도 괜찮고, 다만 우리 아이들, 아까 여기 우리 아기가 하나 왔는데 저런 아기들, 우리 젊은 청년들, 아 저기 있구나. 아 그래, 우리 저런 아기들, 아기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기까지. 저런 아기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미래를 위해서, 솔직히 우리는 나이 든 사람들은 뭐, 뭐 살고 안 살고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쟤들이 잘 되면 좋은 거지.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손자들, 또 자녀들, 이 사람들에게 행복한 조국을 남겨줘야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 빚더미만 남겨주고, 요즘에 보니까 돈 나눠주니까 좋다 그러더라고 다들. 저는, 저는 저 경북 영천 출신인데 뭐 대구나 이렇게 전화해 보면은 아, 돈 나눠주면 좋다 이죠. 자식도 안 주는데 돈을 주니까 좋다는데 사실상 그 돈을 쟤들이 갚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그 돈 좀 받아가지고 짜장면 탕수육 먹고 나면, 자, 이거, 자, 우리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손 한번 들어봐. 손 한번 들어봐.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잘생긴 놈이 왔네. 그래. 이거 앉아봐. 예.
저기, 저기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이렇게 좀 해가지고요.
그래서, 예, 찍었죠?
우리 비서가.
사진 찍었지? 예. 그래서, 이런 우리 아기들을 위해서 우리가 뭐 한 짜장면 한 그릇 덜 먹어도, 그러면 돈 있으나 없으나, 뭐 정 어려운 분들한테는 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주는 게 아니라 그거는 백만 원, 이백만 원 줘야 되고요. 그러나 괜찮은 사람들은 그거 받아서 뭐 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 어려우시죠?
네.
예. 우리 요 아기들한테 빚더미를 남겨주는 거는 아니지 않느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점은 평화, 평화 하는데 평화는 세계 최강의 미국이 대한민국의 동맹으로서 확실하게 우리나라하고 손잡고 같이 있어야 평화가 유지되죠. 그렇죠?
네.
그럼 미군이 나가라. 미군한테 전쟁 시의 작전 지휘권, 전쟁의 군인을 통솔할 수 있는 지휘권을 달라. 미군이 가지고 지금 미군에게 줘서 이승만 대통령 줬는데 그걸 우리한테 달라 이러면 미군은 어떤 유럽의 나토가 있잖아요. 나토 지휘권도 미군이 가지고 있어요. 독일이나 프랑스, 영, 영국이 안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미군이 가지고 있어요. 미군은 세계 어느 나라에 주둔하든지 간에 자기 군대를 자기가 지휘하지 남의 나라에 자기 군대 지휘권을 넘겨준 적이 없어요. 왜? 세계 최강이니까. 그래서 이런 미군의 작전 지휘권을 달라고 하는 것 자체는 트럼프가 그래, 너 가져가. 우리 빠이빠이야. 그때는 누가 감당하냐. 그래서 이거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목숨을 걸고 미군이 여기에 주둔할 수 있도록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천구백오십삼 년에 체결합니다. 전쟁 끝날 때. 이거 아니면 나는 북진 통일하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지금 도로 미군한테 지휘봉 내놔 이러니까 미군이 그럼 나는 간다. 이런 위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런 것을 똑바로 알고 한미 동맹, 미군이 주둔하는 것이 우리 평화를 유지하고 우리 경제를 발전시키고 우리 문화 교육을 발전시키는 한국의, 대한민국의 그 발전의 원동력이 한미 동맹이다. 맞죠?
네.
맞습니까? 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아이고 저 사람이 친미주의자인가 보다. 저는 미국이 그만큼 우리한테 많은 도움을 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이걸 알아야 돼요.
네.
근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육이오 전쟁에 쳐내려온 게 중국 공산당이 쳐내려왔죠?
예.
맞죠?
예, 예.
중공군 때문에 우리가 통일이 안 된 거 아닙니까? 맞죠, 이거?
맞아요. 네.
중공군이 안 내려왔으면 우리가 남북 통일을 그때 했죠. 중공군이 죽기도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미군이 없었다면은 과연 우리나라가 적화 통일이 안 될 수 있었겠냐? 그리고 미국이 만약 없었다면 우리나라의 조선소, 제철소, 전자, 그리고 반도체, 뭐 K방산 이런 가능했겠냐?
여러 가지 면에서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의 오늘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한미동맹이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으로 국방 안보상의 한미 군사동맹만이 아니라 경제 에프티에이, 한미 에프티에이만이 아니라 문화, 예술, 의료, 바이오, 최첨단 에이아이 이런 데까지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의 한미 간의 협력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국민의 힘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중요한 선거 때가 왔는데 내년에는 서울시장 이겨야 되겠죠? 네. 반드시 서울시장만 이기면 우리는 그래도 뭐 좀 괜찮다. 딴 데 좀 지더라도, 그죠? 네. 서울시장 꼭 여러분, 여러분이 서울시장 만들어 주셔야죠. 네. 믿습니다. 내가 보니까, 내가 우리 부시장님, 송 부시장님, 우리 부시장 출신이기 때문에 서울시장을 누구보다 잘 아시지만은, 우리 서대문, 요 오늘 갑을, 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갑을, 서대문하고 서울시가 전부 합쳐가지고 내년 서울시장 꼭 당선시켜야죠.
예, 예, 예. 여기 을입니다.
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요. 우리 서울 부시장 출신의 송주범 부시장님과 우리 뭐 시장님부터 시작해서 서울시 모든 우리 당원들이 힘을 합치고 당원이 아닌 분들까지도 도움을 받아가 내년 서울시장 꼭 만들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우리 서대문 구청장은 지금 이성헌 구청장이 하죠. 네. 거기도 잘 되겠죠? 네. 거기도 좀 잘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서울시의원, 여기, 여기 보시면 김용일 시의원,
우리 여기 옆에 김용일 씨.
네, 네.
예. 서울시의원도 잘 되겠죠? 네. 여기는, 여기는 한 분밖에 없어요.
네.
한 분은 민주당이요. <laughs> 내년에 두 명 다 되세요.
네. 네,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 박진우
네, 네.
그 다음에,
의원.
예.
여 구의원님은, 박진우 구, 구의원님, 예, 두 분, 우리 서대문, 아, 여기, 여기.
예, 박진우.
서대문 구의원은 그럼 세 분밖에 없어요?
네, 네. 여기가 이렇게 열악해요.
우리 몇 명 그러면? 다섯.
여기가 네, 원, 원래는 여기가 삼, 삼 해가지고 육 명이죠.
육 명인데 세 명, 그래도 반타작을 하셨네요. 그리고 하여튼 세 분은 되는데 내년에 좀 더 많이 되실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오늘 이 더운 날에 여기까지 오셔서 하는 거 보면 내년에 더 많이 될 것 같은데 하실 수 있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뭐 내년에 선거 나가고 이거 없고요. 제가 또 뭐 대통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우선에 죄송해서 뭐 집에서 좀 쉬려고 했는데, 당신이 그래도 이재명이 잘 알고 이재명이를 확실히 좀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니냐 뭐 이러니까 사실 그래가지고 꼭 나와야 된다. 그래서 당이 또 너무 나눠져 있어요 지금.
예,
그러면 이게 저는 조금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뭐 한동훈이가 뭐라 그러든 간에 뭐 또 누가 뭐 뭐라 그러든 간에 저는 뭐 안철수 뭐 누가 그러더라도 그래 잘해보자 이러고 대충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보고 저 사람이 좀 흐리멍덩하게 왜 좀 잘못된 거는 그냥 치고 이래야지 그러냐는데, 제가 가화 만사성, 집안이 편안해야 다 회사도 되고 뭐 동네도 되고 이런 거지. 집안이 다 뭐 어려우면 뭐 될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집안이 잘 되기 위해서는 그래도 저 같은 사람도 쓸모가 안 있겠나. 이재명이하고는 싸우더라도 우리끼리는 그래도 내가 엔간하면 나한테 뭐 오늘도 뭐 누가 어떤 후보 나온 사람 나보고 뭐라 그러고 뭐 대통령 선거도 떨어진 사람이 뭘 또 대표 나오냐 이러는데 <laughs> 그래서 나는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잘 좀 같이 잘해봅시다 이러지.
대통령 되셨습니다.
아, 예. 그래서 마음에, 제 마음에는 아이고 내가 참아야지. 그리고 참는 게 또 집안에 뭐 평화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화평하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저 같은 사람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래서 나왔는데 뭐 괜찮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지금 일정이 굉장히 바쁘시거든요.
음.
네.
네, 바쁘신데, 정말 여기서 이렇게 얘기 오래 계신 적이 이번 처음이에요.
자, 고맙습니다. 아이, 자, 예.
우리 저기, 지방선거는 내년이고요.
자, 이렇게 우리 같이 한번, 예.
팔월 이십이일 날 아시죠? 네. 전부 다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아, 그리고 후보님 바쁘시지만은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사진 한 번씩 빨리빨리 찍게요.
얼른 얼른 찍어.
네.
우리 같이 찍어.
또, 아, 아니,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한번 찍고, 내가 여기 앉으면 이쪽에서 저렇게 찍는 거야.
같이 아이고 아이고.
자, 예. 자, 예. 자, 손 한번 흔들어 봐.
흔들어 이렇게.
저기. 흔들어.
응.
아,
응.
아, 근데 자, 요리, 우리 요리 앉읍시다, 요리. 아이고, 같이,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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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셨습니까. 예. 아이고, 어셨습니까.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셨습니까? 안녕. 할아버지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가서 여기 인사 좀 드리고, 예.
네네. 시의원이에요.
예, 가서 인사 좀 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오신 줄 몰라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양원이 청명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두, 두 위원회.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빌리고 그랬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수석부위원장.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관님 많이 기다렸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늦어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형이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다가 뒤에. 자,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오신 줄 몰랐네. 완전히 서대문 국민들이 다 오셨네. <laughs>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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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운영인 임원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다치셨네.
봤는데
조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그냥 앉으시죠. 앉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리 갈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저기 그 시간이 어저께 오늘 아침에 세 시에서 두 시로 바뀌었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두 시 반으로.
감사합니다. 예,
아, 그거를 저는 이 캠프에서 잘못했는지 알았더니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아, 송주범한테 먼저 가야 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오셨대요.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네, 감사합니다. 요 안에, 안에, 예.
기다리고 안에 계셨어가지고.
아이고, 여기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위에 이렇게 오신다고.
어, 우리 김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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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예. 화이팅! 예.
영광입니다.
화이팅! 예.
아, 예.
아버님, 감사합니다.
우리 백선동 의원 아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제 후배인데 선배같이 생겼어요.
<laughs>
아, 저기 제가 우리 어, 김문수 후보님 오셨는데요.
앉으세요.
저기 당대표 선거가 언제
이사해가지고 첫째 날, 이사, 이사 온 날입니다.
오늘이 이게 처음,
있으신지 알죠?
잘 되기만, 잘 되기만 한다고.
언제라 그랬어요?
처음.
그래서 사실 이제 이 후보로 나오실까 안 나오실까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어,
근데 그때 제가 그때 점심하면서 꼭 좀 출마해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저기 건의를 하셨어요.
예. <laughs> 예.
이번에 꼭 나, 어려울 때일수록 나와주셔야 된다고.
목숨 걸고 하세요. 목숨 걸고.
예,
<laughs>
예.
또 우리 저 이
한 번 가는 목숨.
예.
서대문 을은 사실 그건 어제 갑자기 정해졌고 오늘 아침에 갑자기 시간이 변경되는 바람에 지금 많이 못 오셨어요.
많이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도 이제 오늘 또 사무실 이제 이사하는 날인데요. 어, 첫 번째 우리 저 후보님이 제일 첫 번째 방문입니다.
<laughs> 예, 아이고, 예.
네. 제가 오기 전에는 많이 후보님에 대해서 많이 설명했으니까요. 어, 직접 우리 후보님 한번 환영의 박수로 한번 쳐주시고 한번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